릴레이 분해합니다. 릴레이가 이렇게 쉽게 열리는 경우도 있어요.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이 이 접점 부분인데 잘 안 보이네. 접점 부분이 까만 걸 볼 수 있어요. 드레멜 브러쉬로 닦아봅니다. 닦아주면 확대 좀 하고 반짝반짝 하는 게 좀 보이실 거예요. 이제 한번 분해가 됐던 거는 덜렁덜렁 거리기도 하고, 또 중요한 거는 릴레이를 손으로 이렇게 붙였을 때 이 접점이 딱 붙나를 확인해 봐야 돼요. 이거는 잘 붙네요, 예상외로. 그러면 플라스틱 PVC 본드를 조금 발라주고 이렇게 해서 굳으면 릴레이 청소가 끝납니다.